어휴, 참.
자, 교장 선생님, 절 찾으셨습니까?
아, 찾았어. 아니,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된 판국이야?
네?
아, 여름철에 들어와서도 왜 우리의 겨울 사택은 아직 기초도 못 파고 있느냐 말이야.
아직도 돈이 모자랍니다.
아직 돈이 얼마나 모자라?
한 40만 원가량 모자랍니다.
뭐 아직도 40만 원?
저 곧 거두원 들인 돈에다가 학교에 남은 돈을 몽땅 합했대야 겨우 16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아, 그러길래 어디 가서 돈 뭐라고 하지 않았어?
참 교장 선생님도 지금 같은 세월에 어디가 돈 꾸기하기가 허랍니까?
아, 허라지 않길래 재무과장이 선생을 내세우지 않았어?
야, 그렇지 않아도 지금 사처럼 막 뛰어다니는 중인데 잘 되지를 않습니다.
아니, 그럼 금년에도 집을 못 짓겠단 말이오?
아니, 그런 뜻은 아닙니다. 하여튼 제가 좀 더 뛰어다녀 보겠습니다.
꾼돈을 갚는 건 내가 방법을 댈 테니까 무슨 방법을 대서든지 꼭 40만 원 꽂아가.
네, 어쨌든 있는 힘껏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 교장 선생님.
또 집 문제 때문에 와.
예.
나도 집 문제 때문에 왔어. 그래, 금년에도 집이 아이템도?
앉으시. 앉으시.
세상에.
저 교장 선생님. 저 금년에도 집을 못 지으면 전 이혼당하고 맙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요 이게?
우리 내편에 말입니다. 훈장똥은 개도 안 먹는다고 머저리 훈장 남편을 만나서 결혼한 지 20년이 돼도 오막살이 신세를 면치 못한다면서 이혼을 제기했습니다.
아니 그래, 집 문제 때문에 이혼을 제기한다니? 그건 김 선생 아내가 틀린.
어제 틀림도, 예? 나도 집 문제 때문에 왔었구만. 교장 선생님도 다 아다시피, 예? 우리 집에 저 이 선생님이 금년에 나이 얼마인가? 예? 55이구만, 55이. 예? 이제는 훈장질 한 역사만 해도 30년이 났구만. 아니, 그래도 지금 어떤 집에서 삼? 예? 12.7평방짜리밖에 안 된단 말이구만.
아, 그건 그래도 우리 집만은 좀 큰 집입니다. 우리 집은 9.6평방미터입니다.
아, 그래, 그 집에서도 이혼 말이 아니 나오게 됐음도? 예? 아니, 우리도 그렇습지. 당장 며느리를 삼아야지. 예? 며느리 들어오게 되면 또 성구는 보겠지? 아니, 3대 5씩 소리 어떻게 이런 코망이 같은 집에서 삼도? 예? 아이고, 세상에 원.
글쎄, 나도 그런 정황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서 금년에는 꼭 개운 사택을 지으려는 게 아닙니까? 아, 그런데 돈이 아직 좀...
교장 선생님, 우린 기금 4만 원을 꼬넣었는데 모르겠습니다. 평생 다 갖고 죽겠는지. 그것도 가세집 돈 양만 원을 꼬넣었는데 이제 이혼을 하는 날이면 그건 남의 돈을 꾼 것이 되지 않고 뭡니까?
김 선생, 아, 좀 김 선생은 덜 말하는 게 어떻소? 아, 그 학교 사정을 뻔히 알면서 그래.
나도 예, 그 학교 정화 모르는 사람이 있구만. 예? 그 모르고 맹탕 소리 나는 그런 아다먹기 여자는 아니란 말이구만. 그런데 그저 정말 생각해보기만 하면 속이 열불이 터진단 말이구만. 예? 더위 많은 단위 사람들은 없어. 총각 아들도 약혼만 하게 되면 80평 바요 90평 바요 하면서 난치집들이 척척 차려지는데, 아이 30년 오줌 훈장질 해왔다는 우리 나그네는 지금도 그것이 오막살이 같은 집에서 사이. 아, 이게 혹시 열불이 아이 터지게 됐음도? 예? 다 같이 공산당 일을 하면서, 아이 어째 우리 선생들은 이렇게 구차하게 살아야 되는가 말이구만. 예? 그래, 이게 맞음도? 예? 아, 이게 맞는가 말이구만.
아, 학교라는 거야 자체 수입이 하나도 없이 국가 재정에서 내려보낸 돈을 가지고 사니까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아이, 외국에서라는 게 개인들이 학교를 꾸려서 돈을 번다더구만. 그래 뭐 우리 학교에서도 그 학비를 한 1,000원씩 올리면 아이됨도?
야, 이거 그러지 않아도 지금 학교에서 학생들이 돈을 망탕 거둔다고 말씀이 많은데 괜히 우리 교장님이 목이 날아나라고 그럽니까?
아, 김 선생.
아, 그래 뭐 어째야 됨도? 예? 아, 금년에도 그저 이래고 말아야 됨도? 아이고 세상에 뭐 정말. 아이고 정말.
아, 운다고 집이 나오겠습니까? 울어서 소용이 없습니다.
아이, 걔 울지 말고 웃으란 말이도? 예?
아, 자.
여기는 무슨 울기 싶어 오는가 그.
이러지들 맙시다.
아이고 정말.
이러지들 맙시다. 나도 학교 선생님들의 주택 정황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근 15년간 교장질을 해온 역사를 돌이켜보면 여러 선생님들한테 미안한 점이 많습니다. 더구나 주택 문제를 생각할 때마다 밤잠도 제대로 안 옵니다. 에이, 이제 나도 명령 후년이면 자리를 내놓고 나앉을 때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것도 해놓은 일 없이 아무것도 물려줄 것이 없이 나앉을 걸 생각하면 가슴이 저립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교원주택을 지어서 내가 물러나는 마지막 선물로 바치려 했어. 아, 그런데 일이 뜻대로 잘 돼주질 않습니다.
아이, 교장 선생님. 아, 그러면 어떻게 개인들이 돈을 더 걷어서래도, 예? 아, 이거 마저 재야지. 그저 이래고 말겠음도?
이미 3만 원씩 거둔 것만 해도 전 선생님들한테 큰 죄를 진 것만 같은 마음. 우리 교원들에게 무슨 돈이 있습니까? 예? 매달 200, 300원씩 하는 국가 노임뿐입니다. 거기서 일전 한 번 떼내지 않고 그것을 몽땅 저금한다 쳐도 100달을 채워야 그 3만 원 다 물 수가 있습니다. 예? 100달이라는 게 몇 년입니까? 10년입니다. 10년. 아니 그래, 그 10년 동안 우리 선생님들은 서부국만 마시고 살아요? 자, 그런데 어떻게 돈을 더 거둔단 말이야? 예?
조장 선생님, 그러면 면적을 좀 줄여서 지으면 안 됩니까? 한 40평방 정도라도 됩니다.
뭐 40평방?
예.
<laughs> 아니, 우리의 강사 교수님들을 그래 40평방짜리 층집에 모신단 말이야? 더군다나 그런 집도 내가 물러나는 마지막 선물로 떳떳이 물려줄 수가 있는가 말이야. 안 돼, 안 돼.
아, 그럼 이걸 도대체 어쩝니까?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방법이 생겼습니다.
아니, 방법이 돈을 꾸게 됐단 말이야.
무슨 방법이 생겼습니까?
네, 40만 원, 40만 원이 해결됐습니다.
아이, 그럼 됐구만.
어떻게 또?
이런, 아, 그럼 구체적으로 말.
저 문화극장을 지나면은 그 10인간으로 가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바로 새로 놓은 다리를 건너는 길 말입니다.
아, 그 길법판에 나무 한 그루에 있는 그 길 말입니까?
아, 네, 그렇죠. 그 길 옆에 층집에 커다란 간판이 걸려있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무슨 간판 얘기요. 40만 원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데.
아, 저 말이 말하라고.
교장 선생님도 그 간판에 바로 돈이 있습니다.
간판에 돈이 있다, 자, 이런.
자, 네, 그 간판에 커다란 글씨로 뭐라고 썼는지 압니까?
계속 말.
그 간판에 커다란 글씨로 나 좀 물 마십시다.
아, 그래서.
아, 그 간판에 글쎄 커다란 글씨로 연길시 건물규지 신용대부부 이렇게 썼더란 말입니다.
연길시 건물기지 신용대부라.
네.
그래.
아, 그래서 친구의 소개로 3층에 올라갔더니만 그 연길시 건물기지 신용대부부의 책임일꾼이 저를 접대합디다. 아, 그분이 하는 말을 들으니까 아, 글쎄 그 단위 업무가 뭔지 압니까?
뭡니까?
<laughs> 아, 그 단위 업무가 바로 글쎄 <laughs> 아, 저 담배가 좀 있습니까?
난 내 담배 피우기 아니야.
아이, 정말 복잡하게 군다. 애써, 애써. 에이요, 애써. 아이,
아이고야.
그래.
아, 그 단위 업무가 바로 글쎄 우리처럼 집을 짓겠는데 돈이 모자란 단위에다가 돈을 꺼주는 업무란 말입니다.
오, 세상에.
저런,
아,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다리도 다 있어.
아니, 그래, 그 부채 수속은 어떻게 받는다?
은행의 작용을 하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우리처럼 집을 짓겠는데 돈이 200만 원 수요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그렇죠.
그런데 우리한테는 160만 원밖에 없지 않고 뭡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 160만 원을 그 신용사에 저금을 하게 되면은 200만 원까지 쓸 수 있답니다.
오, 세상에.
<laughs> 아,
아,
이 세상에 이런 좋은 다리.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한테 40만 원을 꺼주는 게 아니고 뭡니까?
예.
<laughs>
그럼 됐어. 자, 그럼 우리도 그 돈을 가져다가 빨리 저금을 하고 시공을 착수를 하게.
교장 선생님, 이제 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오, 세상에 그래야지.
큰 시름을 났습니다.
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다리도 다 있음도.
예.
아이, 이밥소.
예.
이제 구단의 이름이 무시게란도.
네, 연길시 건물기지 신용대부부.
연길씨.
신용대부, 무슨 건물기지 신용대부부?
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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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을 그만, 살았을 그만, 아이고.
옳습니다. 자, 솥불은 당김에 빼랬다고.
예, 예.
자, 빨리.
네.
아이고, 야, 이제는 우리 교원들도 정말 살 때를 만났을 그만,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저 교장 선생님.
예.
네, 예. 아까 너무한 것 같은데, 이거 정말 미안하구만. 예. <laughs>